안녕하세요. 이지어드민 알리미입니다. 오늘은 재고관리를 위해 이지어드민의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은 신상품 등록, 상품 일괄 등록, 상품 동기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품 동기화 기능을 통해 판매처에 등록된 상품을 이지어드민으로 한 번에 가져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상품관리, 상품 동기화 메뉴를 클릭합니다. 판매처에서 가져올 상품의 최초 등록일을 기준으로 검색기간을 설정하고 판매처를 선택한 뒤 상품 싱크 버튼을 클릭합니다. 만약 특정 상품 한 개만 동기화하고 싶다면 연동 코드란에 해당 상품의 판매처 상품 코드를 입력하여 동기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판매처에 현재 진열되어 있는 상품만 동기화가 가능하며 미진열 상품의 동기화를 진행하려면 기본 정보관리, 판매처 목록의 판매처 정보 수정에서 진열 상품 동기화 여부를 진열 플러스 진열 안함으로 변경하세요. 추가적으로 판매처 상품명에 1+1 문구가 포함되어 있는 묶음 상품은 낱개 상품으로 재고 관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상품 동기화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상품 싱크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에 상품 동기화 결과가 표시됩니다. 전체 개수는 해당하는 판매처의 전체 상품 개수를 의미하며 반영 개수는 실제로 이지어드민에 동기화된 상품 개수를 의미합니다. 우측 상단의 이력 버튼을 클릭하면 어떤 상품이 동기화가 되었는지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품 관리, 전체 상품 목록 메뉴에서도 검색을 통해 동기화된 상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지어드민에 등록된 상품은 주문, 배송 관리, 발주, 매칭 단계에서 자동으로 매칭 작업이 진행되어 더욱 편하게 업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미 상품 동기화가 완료된 상품일 경우 판매처 상품명 변경 후 재동기화를 진행해도 수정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상품을 판매할 경우 판매처의 기존 상품명을 변경하지 않고 신규 등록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의 이지어드민 정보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있는 문서 매뉴얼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유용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